자, 필수예제 5번 갑니다. 자, 5번에 1번 갈 건데요. 자, 문제 뭐라고 돼 있냐면 4에 대한 3분의 2제곱이고요. 거기다가 나누기라고 돼 있습니다. 나누기라고 하는 것은요, 이제 곱하기로 표현했을 때는 이제 역수를 곱한다의 의미잖아요. 그러니까 분모로 내려주실 수 있겠고, 그럼 24라고 하는 것은 몇 곱하기 몇?
2 곱하기 아, 24요?
2 곱하기? 2 곱, 24는 몇 곱하기 몇?
2, 3 곱하기
3, 8에 24. 그렇죠? 3 곱하기 8은 2의 세제곱 이렇게 한 것에 몇 분의 몇 제곱? 3분의 1제곱이다. 이런 거 가능하고요. 괜찮죠? 자, 우리 저번에 지수의 확장에서 배웠던 거 잠깐만 복습하고 갑시다. 우리 저번 시간에 안 배웠던 친구들하고 지금 여기에서 아예 처음 배우는 친구들 조금 있는데, 아예 고등학교 2학년 때 처음 배우는 것들 조금만 하고 갈게요. 하나, 둘, 셋, 넷, 4개 정도만 체크하시면 여기 살짝 풀 수 있을 것 같은데 봅시다. A의 0제곱 얼마죠?
1.
1입니다. A의 마이너스 n제곱 얼마죠?
AMB
A의 n제곱분의 1입니다. 아셔야 되고요. A n제곱근 a라고 하는 것은 지수로 썼을 때 몇 분의 몇 제곱?
n분의 1.
N분의 1제곱 이거와 n제곱근 a의 m제곱 이것은 a의 n분의 m제곱.
N M.
그래서 얘가 지수의 분모로 내린다. 지수의 분모로 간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이것만 아시면 지금 여기를 따라오는 데는 계속 지수 법칙을 가지고 계속 놀 겁니다. 가봅시다. 다시 한번. 자, 그리고 나서 지금 필수예제 5번에 1번입니다. 자, 18이라고 하는 것, 이것은 2 곱하기 9인 거라서 2 곱하기 3에 대한 몇 제곱? 2제곱. 이것의 몇 분의 몇 제곱? 3분의 2제곱 이렇게 되시는 거죠. 맞니? 근데 4라고 하는 것은 2에 대한
2제
2제곱이니까 여기는 2에 대한 3분의 4제곱 이렇게 가능하겠고, 괜춘? 그럼 여기는 한꺼번에 했으면 2라고 하는 것만 계산했을 때 2에 대한 3분의 4제곱, 2에 대한 3분의 2제곱, 그리고 2에 대한 3분의 3제곱, 즉 여기는 분자에서는 얼마가 되죠? 2에 대한
3분의 6
2제곱. 맞죠? 분모에서는 2에 대한
1
1제곱, 그거를 나눠주시는 거니까 그럼 2만 남죠. 괜춘? 그리고 나서 3만 보겠습니다. 3이라고 하는 것은 3에 대한 제곱인데 여기는 얘랑 계산하니까 3에 대한 몇 분의 몇 제곱?
3분의 4
3분의 4제곱. 여기는 3에 대한 3분의 1제곱을 그대로 지수끼리 빼주셔야 되는 거겠고요.
3분의 1
그러면 3에 대한 3분의 3제곱이라서 그렇죠.
1제곱.
3에 대한 1제곱. 정답은 다음 갑시다. 2번 갈게요. 자, 2번 갑니다. 2번까지만 할게요. 하는 방법이 똑같아서 계속해서 지수 법칙이 그냥 계속해서 성립한다라는 얘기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쓸 때 여기 있는 얘는 뭐에 대한 세제곱?
5
5에 대한 세제곱. 얘는 뭐에 대한 세제곱? 3에 대한 세제곱. 즉 5분의 3에 대한 세제곱 써주시고 이것에 여기는 전체적으로 한꺼번에 쓰면 마이너스 몇 분의 몇 제곱? 몇 분의 몇 제곱?
저 문제 틀렸네요.
어? 너 잘못 썼니? 아, 미안해요. 여기 몇 제곱이죠?
3분의 3
3이죠. 미안합니다. 써주시고 그러면 다시 한번 여기는 몇 분의 몇 제곱?
2분의 1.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써주시고 괜찮죠? 그리고 난 다음에 여기는 5분의 27 써주시고 이것에 몇 분의 몇 제곱? 2분의 1제곱. 괜찮죠? 그러면 여기는 여기하고 여기하고를 지수법칙에 의해서 5분의 3의 몇 제곱이야? 마이너스 2분의 3제곱. 여기는 5분의 27, 이것의 2분의 1제곱인데 그냥 그대로 쓰세요. 그러시면 자, 이거 계산할 때는요, 각각 써주실 건데 뭘 써주실 거냐면 3에 대한 마이너스 2분의 3제곱 그리고 27은 뭐에 대한 세제곱? 3에 대한 세제곱. 그럼 여기 3에 대한 마이너스 2분의 3제곱, 3에 대한 2분의 3제곱, 5에 대한 마이너스 2분의 3제곱, 5에 대한 2분의 1제곱.
괜찮죠? 그럼 푸실 때 여기하고 여기하고는 곱해주는 거니까 지수끼리 뭐하자? 더하자야. 그럼 지수끼리 더하시면 얼마죠?
0,
0 되죠. 3에 대한 0제곱 얼마죠?
1,
1 됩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1 돼서 1 이렇게 써주시고, 여기는 분모끼리 계산하시면 5에 대한 마이너스 1제곱 되겠죠.
2,
맞아? 그럼 5에 대한 마이너스 1제곱은 얼마죠?
5,
5분의 1이죠. 그러니까 번분수 취하시면 똔똔 올라가면 5가 됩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이 개념원리 문제가 그냥 조금 숫자가 좀 지저분해요. 네. 숫자가 좀 지저분해요. 천천히 천천히 하나하나 하나 해주시면 돼요. 알겠죠? 네. 조금 신경 써서 하세요. 신경 곤두세우시고. 자, 여기까지만 합니다. 자, 표시 6번 갑니다. 1번 갈게요. 사실 이런 문제 조금 난 별로입니다. 조금 나 별로예요. 그래, 이거니까 여기까지 하자. 그래, 여기까지는 합시다. 여기는 그래도 모는 정도는 좀 써줬으면 좋겠냐면, 여기에는 점이라고 표시를 좀 하시고 여기도 점이라고 좀 표시를 하면 조금 더 좋겠죠. 문제에서 요구하는 바가 사실 여기가 바가 여기까지만입니다. 문제에서 요구하는 바가 점이 여기 있고 점이 여기 있는 것을 말하는 것이기 때문에 괜찮죠? 괜춘? 얘네들이 이렇게 곱한다라는 것을 의미하거든. 그럼 이 전체가 2에 대한 k제곱으로 나타내 보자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해봅시다. 우리 해보시고 싶은 것은 이 루트라고 하는 것은 제곱근을 의미하고 여기가 몇이 숨어 있다?
2,
2가 숨어 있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지붕을 가지고 지수로 표현하는 순간 이것은 뭐에 대한 몇 제곱?
2,
2분의 1제곱. 여기서 그랬죠. 여기가 2가 숨어 있다? 2분의 1제곱. 그래서 그대로 따라왔습니다. 2분의 1제곱. 그러면 여기는 2 써주시고 괜찮죠? 그럼 이만큼은 얼마야? 2에 대한
3분의
3분의 2제곱.
이만큼은 2에 대한 2분의 3, 아니, 얼마?
4분의 3.
4분의 3제곱. 그렇죠. 그러면 이것을 가지고 곱해주시면 지수끼리는 다 뭐하자? 더하자란 얘기니까 12분의로 통분하시고, 맞아? 그럼 12 더하기 8 더하기 얼마? 9. 이것에 2분의 1제곱 됩니다. 자, 계산할 겁니다. 20 되겠고요. 여기까지 해서 29입니다. 그러면 여기가 12분의 29인데 여기까지 하니까 24분의 29가 되네요. 그러니까 2에 대한 24분의 29. 자, 그 다음 갑니다. 2번 갈게요. 자, 루트 A 루트 A 루트 A 썼고, 그리고 난 다음에 루트, 그 다음 4제곱근 A 이렇게 써져 있습니다. 얘가 A에 대한 K제곱이라고 씁니다. 맞죠? 자, 그러면 표현해 봅시다. 자, 앞에 있는 것부터 지붕 세볼 건데요. 얘 지붕 몇 개 있죠? 얘 지붕? 얘 여기는 지붕 하나 있죠. 그러면 A의 몇 분의 몇 제곱이야?
2분의
2분의 1, 2분의 2가 숨어 있습니다. 얘는 지붕 몇 개 있어요?
2개.
두 개. A의 몇 분의 몇 제곱?
4분의
4분의 1제곱. 지붕 몇 개 있어? 3개. A의 8분의 1 곱해줄 겁니다. 자, 냅두시고요. 자, 여기는요 4이고요. 여기 몇이 숨어있다?
2.
2 숨어있다. 곱하시면 8.
8.
그러니까 4, 2, 8입니다. 그러니까 A의 몇 분의 몇?
8분의 2.
되시고요. 이 부분을 계산하시는 순간 지수끼리 뭐하자?
더하기
더하자. 8분의 4 더하기 2 더하기 1 더하기 1. 계산하시면 A에 대한 1제곱.
1.
정답 1. 자, 필수예제 7번에 1번 갑니다. 자, 문제는, 7번에는 문제 뭐라고 나와 있냐면 2에 대한 6제곱이 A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3에 대한 B제곱이 3에 대한 5제곱이 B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그럴 때 6에 대한 11제곱을 AB를 이용해서 나타내어라 라는 게 문제인데요. 자, 1번 갑니다. 6에 대한 11제곱이야. 자, 그럼 우리 나타낼 수 있는 게 2라고 하는 것과 3, 2라고 하는 것을 각각 A와 B로 나타낼 수가 있습니다. 맞나요? 어떻게 해요? 2는 A의 몇 분의 몇? 6분의 1제곱. B는 아니죠. 3은 B의 몇 분의 몇 제곱? 5분의 1제곱. 그럼 얘는 2와 3에 곱해진 것의 11제곱이야. 즉 여기는 A의 6분의 1제곱, B의 5분의 1제곱 집어 넣어 주시면 되겠고, 그러니까 A에 대한 6분의 11제곱, B에 대한 5분의 11제곱 이렇게 되면서 내가 지금 궁금한 거 끝. 정답이죠. 다음 갑니다. 2번 18의 5제곱 이것의 값을 뭐로 나타내어라? AB를 이용해서 나타내어라 라는 게 문제입니다. 그럼 마찬가지입니다. 이 18이라고 하는 것은 6, 3, 18, 2 곱하기 9가 됩니다. 그래서 2 곱하기 3에 대한 제곱 곱하기 이것의 5제곱 되는 거라서 이렇게 됩니다. 뭐 집어넣으시면 사실 끝나는 거라 더 할 말도 없네요. 그쵸? 필수예제 8번 갑니다. 이거 일부러 안 지우는 거예요. 이거 너희들 보시라고요. 자, 8번에 1번 갑니다. 자, 문제 뭐 따로 나와 있냐면 요 따로 나와 있습니다. A의 1제곱에 B에 대한 마이너스 1제곱 나와 있고, 나누기 A에 대한 3분의 1제곱 더하기 B에 대한 마이너스 3분의 1제곱, 이것에 대한 값을 구하라, 이것을 간단히 하라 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거 보이셔야죠. 자, 뭐가 보이셔야 되냐면 이것의 세제곱, 얘도 세제곱 형태가 보이셔야 됩니다. 즉, 얘, 얘 나눴으면 남는 거 뭐야? 라고 하면 얘 제곱 마이너스 그 다음 얘 제곱, 이게 생각하셔야죠. 괜춘?
괜찮아? 이게 잘 생각이 안 나는 사람들은 이렇게 치환하세요. 원래 그 치환이라는 게 뭐 언제 쓰고 언제 안 쓰고 이런 내용이 아닙니다. 치환은요, 식이 복잡할 때, 그럴 때 식이 깔끔하게 정리하기 위해서 쓰는 겁니다. 그럼 이것도 마찬가지야. 너희가 지금 여기 있는 식이 어떤 형태인지 모르겠어. 근데 이것을 너희가 알고 있는 형태로서 고쳐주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고치고 싶은 거냐면, 어떻게 고칠 생각을 할 거냐면 이렇게 고치자는 얘기입니다. 여기를 large A라고 고치세요. 그리고 얘를 가지고 large B라고 고치시고, 그럼 얘는 뭐야? 라고 하면은 얘의 세제곱. 얘는 뭐야? 얘의 세제곱. 그러면 형태가 오히려 다항식 형태라서 조금 더 깔끔해졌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렇게 고칠 생각을 하시라고요. 그거는 처음에 식이 안 보였을 때. 식이 보였다면 굳이 이렇게 할 생각 안 하셔도 되는 거고요. 괜찮죠? 그럼 여기서 그냥 그대로 집어넣어 주시면 되는데, 집어넣으시니까 a에 대해서 3분의 2제곱 마이너스 a의 3분의 1제곱 b의 마이너스 3분의 1제곱 더하기 b의 마이너스 3분의 2제곱 정답입니다. 자, 2번 갈게요. 페이크를 살짝 줬네요. 보이시죠? 어떻게 페이크가 좋냐면요. 이만큼 들어가시면 보이시나요? 이게 무슨 공식? 합차 공식. 이만큼 딱 들어가는 순간 얘는 앞에 것에 대한 몇 제곱?
2분의 1
그쵸, 맞아요. 앞에 거 x에 대한 2분의 1제곱, 그리고 뒤에 거에 대한
마이너스 2분의 1.
또 다시 2분의 1제곱. 마이너스, 미안해요. 여기 마이너스가 있었네요. 여기도 마이너스 있었고요. 얘도 마이너스 있었네요. 미안합니다. 얘 제곱, 얘 제곱 빼준 거죠. 그게 이만큼, 맞니?
네.
그래서 x에 대한 2분의 1제곱 마이너스 y에 대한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요따구가 되시는 거고, 얘는 x에 대한 2분의 1제곱 더하기 y에 대한 마이너스 2분의 1제곱 요따구가 되는 건데, 얘가 이만큼. 그런데 다시 한번 무슨 공식 보이죠?
합차
합차 공식 보입니다. 앞에 거에 대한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에 대한 제곱. 정답 얼마?
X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분의
x 마이너스 y의 마이너스 1제곱. 그렇죠. 정답. 굳이 이것을 또 바꿔주시면 x 마이너스 y분의 이렇게 쓸 수 있는 거죠. 얘가 y에 대한 역수를 말하는 거니까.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1번 갑니다. x에 대한 1제곱 더하기 x에 대한 마이너스 1제곱 이거를 구하라 라고 했는데요. 얘 어떻게 해주셔야 얘가 나오죠? 얘를 뭐 해주셔야 얘 나와? 제곱하셔야 나오는 거죠. 얘 제곱하셔야 나옵니다. 다들 아실 겁니다. 얘 제곱하셔야 나온다 이 생각 해주시고, 그럼 제곱하면 어떻게 나와? 라고 했을 때 앞에 거 1제곱, 뒤에 거 1제곱, 마이너스 1제곱에다가 더하기 몇 배? 2배가 될 건데 얘가 얼마다? 9다. 이렇게 나오는 거야. 맞죠? 그럼 넘겨주면 7. 따라서 얘 7. 괜춘? 자, 2번 갑니다. x에 대한 제곱에다가 x에 대한 마이너스 2제곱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였고요. 그럼 이번엔 여기 있는 얘네들 가지고 어떻게 구하자 라는 얘긴데, 라고 했다면 얘를 뭐하죠? 얘를, 그쵸? 뭐하죠? 얘를, 그쵸? 얘를 제곱하셔야겠죠. 얘를 제곱합니다. 그러니까 x에 대한 제곱에다가 더하기 x에 대한 마이너스 2제곱에다가 더하기 얘는 2배. 7, 7에 49 됩니다. 그럼 넘겨주시니까 얼마 되고?
17.
47 되고, 얘가 그래서 47. 자, 3번 갑니다. x에 대한 2분의 3제곱에 x에 대한 마이너스 2분의 3제곱 이것의 값을 구하라 라는 게 문제인데요. 자, 생각해 봅시다. 이만큼 있는데요. 얘를 어떻게 해야지 이 값 나오니?
그래서 세제곱 하셔야겠죠. 이거 세제곱 공식인데 그 세제곱 공식 중에서도 그것도 그 곱셈 공식의 변형 기억하셔야 됩니다. 기억하시죠? 곱셈 공식의 변형 써드릴게요. 그것도 변형이라고 하는 그 공식은 a 세제곱 더하기 b 세제곱, 이거는 a 더하기 b라고 하는 것에 대한 세제곱을 이용해서 마이너스 계산 어떻게?
3 A B
의 그렇죠. 이렇게 되시는 거죠. 괜춘? 여기다 집어넣기만 하면 되는 거라서 집어넣읍시다. 그러면 27 마이너스, 어차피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얘가 1이거든. 그러니까 3, 3은 9, 18 됩니다. 괜찮니? 자, 이번엔 이것의 값을 구하라 라고 했는데요. 자, 이거 지금 어떤 형태가 있냐면 세제곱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거 보시면 알겠지만 여기는 이 형태를 가지고 몇 제곱 했을 때 조금 깔끔하게 나올 거냐면 몇 제곱 했을 때? 그렇죠. 세제곱 했을 때. 얘 세제곱 했을 때가 좀 깔끔하게 나오겠다 이 생각은 가지실 수 있겠죠. 맞죠? 얘 세제곱 했을 때가 여기가 2 그리고 여기는 2에 대한 마이너스 1제곱이 나올 거니까. 그럼 여기를 가지고 세제곱을 해주시게 되면 a 세제곱은 2, 2의 마이너스 1제곱 그리고 나서 3배의 2에 대한 3분의 1제곱 2에 대한 마이너스 3분의 1제곱 그리고 여기에 2의 3분의 1 더하기 2의 마이너스 3분의 1을 이렇게 쓰지 마시고 이 부분을 뭐라고 쓰자? 다시 한번 a라고 쓰자. 이겁니다. 그럼 이게 a에 대한 몇 차식이 나오냐면 3차식이 나와버립니다. 너희 지금 a에 대한 3차식을 물어봤고 a에 대한 3차식을 알고 있어. 그럼 그걸 가지고 풀어가는 방법 중에서 어떻게 풀었던 거 기억나?
예를 들어서 뭐 나눗셈, 직접 나눗셈을 이용해서 풀었던가, 기역 난이 이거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웠던 거. <laughs> 네. 뭐 예를 들어서 x에 대한 제곱에다가 마이너스 2x에다가 플러스 2x에다가 더하기 5는 0을 만족시키는 이것에 이것이라고 하자. 이것일 때 x제곱에다가 더하기 3x에다가 더하기 5 이것의 값은 이걸 계산하고 싶어. 그럼 여기다가 이렇게 집어넣어가지고 이렇게 하는 거잖아. 이런 거. 고등학교 1학년 때 이렇게 하지 않았어? 그럼 자, 여기서 보세요. 이게 a에 대한 몇 차식이야? 3차식이죠. 이거 a에 대한 몇 차식이 주어져 있다 지금? 몇 차식이 지금 알고 있다? 3차식을 알고 있다야. 보세요. 이거 a에 대한 3차식입니다. a 세제곱에 마이너스 사라지죠? 몇 a인가요? 3a가 2 더하기 2분의 1입니다. 계산하면 얼마야? 2분의? 어? 5죠. 얘가 2분의 5입니다. 얘가 2분의 5면 얼마야? 이만큼이 얼마야? 5죠. 그렇죠? 두 배 하는 거니까. 거기다 5를 더하니까 10. 정답은 그래도 10.